아, CARICORP입니다. 오늘 화요일 아침 어, 출근 시간에 자, 영상을 찍어봅니다. 자, 지난번 일요일, 토요일 날 기어가 말을 안 들어서 이거 말 잘 듣죠? 이렇게 파킹 놔놓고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잘 됩니다. 오늘 화요일 아침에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. 출근길에 또 테스트를 해보네요. 네, 좋습니다. 잘 가네요. 어, 아침에 이렇게 이제 차도 밀리고, 아, 기어 레버 이상 없이 잘 되네요. 아, 여기도 문제가 없고요. 문제가 없고, 또 정지된 상태에서 레버를 돌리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. 이렇게 구리스를 발라, 발라 놓는데 자연스럽게 이제 돌아가네. 근데 요 문제가 내가 봤을 때는 뭐냐면은, 아, 구리스 안에 구리스를 원래 발라 놨는데 그게 굳어서, 어, 굳어 가지고 잘 안 돌아온 것 같아요. 그리고 그, 어, 레버 막대 안에 보면은, 어, 또 조그만 노브이 있는데 그 노브이 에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에 닳았어요. 닳아 가지고 그 어떤 거는 그게 아마 또 부러, 부러지는 것도 있어요. 열받아 가지고. 그런 부분이 좀 약한 것 같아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 노브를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놓은 노브이 있어요. 열도 안 받고 또 나중에 마찰이 돼도 어, 망가지지 않는 그 알루미늄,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놓은 어, 그 노브 부품이 있더라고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나중에는 그걸 사가지고 어, 바꿔, 바꿔놓으면 제일 안전하죠. 그게 가격이 한 만 몇천 원 하는데, 어, 그거 바꾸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피씨비에도 이게, 에, 브레이크를 밟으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저항값이 있습니다. 저항이, 에, 밟을 때는 그 저항, 저항이 열을 받아 가지고 어, 좀 누렇게 좀 이렇게 타는 경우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저항값을 다시 에, 사가지고 어, 교체를 해주면 더 안전하겠죠. 어, 그거는 이제 청계천에 가서 저항을 사오면 됩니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그거는 원가로 따지면 뭐 십 원, 이십 원 그 정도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어, 전자부품을 사가지고 어, 납땜해서 꽂히면 되고, 어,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안전빵으로 인해서 이제 그렇게 하면 좋다 이겁니다. 그 주 요인은 어, 요 레바, 레바 안에 들어가는 부품, 그 노브이라고 있어요. 노브. 이름이 내 생각은 노브이라고 생각하는데 부품이 있습니다. 그게 알루미늄으로 어, 새로 바뀐 거 어, 교환하면 좋고, 그 다음에 어, 피씨비에 회로 기판에 저항, 저항 어, 그거 바꾸는 거 좋고, 그 두 가지로 인해서 어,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만 해결이 되면은 작동 잘 됩니다. 십 년, 이십 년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출근길에 이렇게 어, 아침에 출근길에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잘 갑니다. 이상 없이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게 드라이브, 요게 드라이브를 놨을 때 드라이브나 P나 어, 뭐 N이나 R이나 이렇게 놨을 때 고정이, 이 레버가 고정이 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. 고정됐을 때 탈출하는 방법 내가 만들어 놨죠. 여기에 이렇게 어, 요 끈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딱 당기면은 수동으로 자, 레버를 돌릴 수 있습니다. 그거까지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. 완전 어, 일 차적인 일 차적으로 이 차적인 방법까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항상 안전을 대비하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카리코프의 실력이 대단하죠. 자, 오늘 출근길의 아침 카리코프가 한 말씀 했습니다. 이상 끝.